객석 정중앙에 무대가 자리하고 벽을 가득 채운 구 미터 높이의 웅장한 파이프오르간까지 부산시가 최근 공개한 이천사백 석 규모 클래식 공연장 부산콘서트홀입니다.
소리에 대해서 제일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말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음악을 음악으로 조금 시작하겠습니다.
대전시도 비슷한 규모의 클래식 공연장을 원도심 지역에 추진 중입니다. 문제는 다름 아닌 예정지로 꼽은 장소. 대전시는 공연장 예정지로 이곳 중촌근린공원을 선택했습니다. 이천칠 년 착공해 십팔 년 만인 지난해 십이월 겨우 완공한 곳입니다. 클래식 공연장이 들어서면 지은 지 이 년밖에 안 된 야구장을 비롯해 어린이 물놀이장 등 새 것이나 다름없는 공원시설이 철거됩니다. 토지 매입비를 빼고도 삼백억 원 가까이 투입된 막대한 세금이 없던 일이 되는 겁니다.
지방재정이 매우 어려운 상황에서 어, 이미 투여된 예산이 매몰되면서까지 어, 이런 사업을 추진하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고요.
대전시는 원도심 내 대형 부지를 찾기 어려워 불가피하게 중촌근린공원을 사업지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매몰되는 예산은 투입된 금액의 십 퍼센트가량인 삼십억 원 정도로 추산했습니다.
사회인 야구장 시설 조성비하고 그리고 물놀이장 조성비 그리고 조경시설 이렇게 해서 한 삼십억 정도로 추정됩니다.
공연장 건축 예산도 문제입니다. 앞서 부산시가 먼저 지은 클래식 공연장 규모와 비슷한 이천오백 석 규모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대전시가 클래식 공연장 건립에 책정한 예산은 무려 삼천삼백억 원입니다. 부산시가 천백억 원을 들인 것과 비교하면 정확히 세 배나 차이가 납니다. 지방세 감소 등으로 일조 이천억 원에 이르는 대전시 부채를 감안하면 삼천억 원이 넘는 예산 투입은 지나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방 채무의 증가가 더욱 불가피할 것으로 판단되어 본 의원은 우려가 됩니다. 사업비를 전액 시비로 부담하겠다는 계획에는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이에 대해 대전시는 공연장을 세계적 명소이자 특별한 명품으로 만들려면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자치단체의 사업들이 사실은 뭐 적자 없이 지방, 지방채 발행 없이 할 수 있는 사업들은 대부분 없고, 공연장 자체, 건축물 자체가 세계적인 랜드마크로 지을 수 있도록.
원도심 지역 문화시설 확충이라는 취지에는 공감합니다. 하지만 하필이면 갓 완공된 공원에 공연장을 지어 투입된 세금을 날리고 어려운 재정 여건에도 이 명품을 이유로 삼천억 원이 넘는 돈을 들여 지어야 하는지는 납득이 쉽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재훈입니다.